일일이 그걸 까지 말고 그냥 겉에만 까가지고 옆으로 그렇게 해서 그냥 먹는 사람이 까먹게끔 그래야지.
통으로. 어, 옆으로. 이렇게 짜먹으면 맛있는데. 응.
어 더워.
선풍기 좀 틀어.
어 땀이 갑자기 나네. 어, 나갔다 와가지고.
응?
아니 선풍기 어디 갔어? 여기 있던 거.
팔았어.
아 그러니까 내 선풍기를 왜 네가 갖다 파냐고. 내 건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승 하이. 제가 오늘 제품 몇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선풍기, 옛날 전화기, 공기청정기, 이런 꽃병, 이것이 다 부모님 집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제가 오늘 제 맘대로 중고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더라도 오늘 괜찮더라고.
오늘 굉장히 맛있어서.
맵지도 않고.
나 좀 쐴게. 아우 더워.
그래? 아니, 야,
아우 너무 더워. 아우.
아버지
오늘은 그렇게 안 더운데 네가 뚱뚱해서 그러나?
아 해가 엄청, 어?
어, 네가 뚱뚱해서 그런가 봐. 우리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안 더웠는데.
<laughs> 아니 해가 너무 뜨겁지 않아 오늘?
오늘?
오늘보다는 어제가 더웠지.
어제가 더웠고 또 그제도 더 더웠어.
아 그래?
그저께도 더웠고.
토요일 날부터 더웠긴 했는데 오늘은 어젠 진짜 더웠어.
아 더워. 해가 너무 뜨거워.
까보면 속이 없는 것도 많아.
네가 이렇게 마늘을 봤을 때 약간씩 벌어져 있는 것들 있잖아. 그걸 사야 돼.
오월 말경이나 유월 초에 사는 게
그걸 음.
네, 여보세요?
제일 좋아.
올해도 마늘이 좀 비쌀 것 같아.
항상 비싸.
예, 아 오셨어요?
마늘이 풍년일 때가 없어.
음.
아 잠시만요, 저 금방 나갈게요.
마늘은.
네, 네.
늘 마늘은 비쌌어.
그러니까
일일이 그걸 까지 말고 그냥 겉에만 까가지고 그냥 통으로 담았다가 먹을 때 반 딱 이렇게 가운데를 갈라.
통으로 통으로 담아? 그러니까 어 옆으로 이렇게 짜먹으면 맛있는데.
옆으로. 그렇게 해서 그냥 먹는 사람이 까먹게끔 그래야지.
응.
혼자 앉아서 그걸 언제 다 까가지고 장아찌를 담냐고.
그러니까 나 작년인가 좀 이만큼 지금 저기 네 개인가 다섯 개 남은 거 있는데 까서 먹어야 되긴 한다.
그렇게 하려, 하면 너무 힘들지. 나는 하여튼 올해는 한 덤은 꼭 담아야 돼.
아니
장아찌 작년에 안 담고 재작년 거 지금까지 먹고 있는 거야.
그래? 야 그러면 그 전에 간장을 좀 시켰는데 사실은 그래?
지금 담으면 좋은데 좀 늦었기는 했는데 괜찮아.
늦었지. 양파가 조금 이만씩 했어야 되는데.
지금 담아도.
어 더워.
선풍기 좀 틀어.
어 땀이 갑자기 나네. 어, 나갔다 와가지고.
응?
아니 선풍기 어디 갔어? 여기 있던 거.
아니 좀 전에 얘가 들고 나가더라?
선풍기를 들고 나갔어?
응.
어?
왜?
아 팔았어.
아 선풍기를 팔고 와서 이 더운데 지금?
선풍기를 팔았어?
어 선풍기 팔았어.
아니 지금 더운 여름 돌아오는데 선풍기를 갖다가 어디다 가서 와?
아니 선풍기를 왜 네가 팔어? 엄마 선풍기를? 어?
아, 그냥 그냥 팔았어.
아니 엄마한테 물어도 안 보고 선풍기를 왜 팔어? 나 지금 선풍기가 나도 필요해.
아니 필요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길래.
그 선풍기 또 아담하고 얼마나 이쁘냐.
더운데 지금 또 날씨가
자리도 안 차지하고. 아니 그니까 네가 왜 파냐고 내 선풍기를.
아니 필요한 사람이 많은 것 같더라고, 날씨가 더워서.
아 그러니까 내 선풍기를 왜 네가 갖다 파냐고. 내 건데. 엄마 거잖아.
어이없다. 어, 어이없어. 왜 그랬어?
야 그래서 너 그 선풍기 얼마에 팔았어?
뭐야?
만 원?
엄마 거니까 엄마 가져가.
아이씨 만 원을 뭐 받아왔어.
만 원을 무슨 만 원을 갖다 주냐 그런 걸?
진짜 어이없네.
아, 얘는 왜 느닷없이 갑자기 선풍기를 들고 나가서 갔다 와? 팔고 와?
그니까 언니, 아니 팔려면 저쪽 방에 있는
여보세요?
어.
거나 갖다
여보세요?
아니 그리고 그
팔든가.
예.
가격도
저쪽 방에 좀 구형이 하나 있거든,
아, 오셨어요?
어.
선풍기가.
아, 네네네.
아니 그리고 그거
그거 잘 쓰지도 않아.
아, 알겠습니다.
그래 이뻐도 야 선풍기도 잘 나오 청소.
지금 금방 나갈게요. 네.
그거를 갖다 팔든가 하지.
어, 시원하던데.
이거 작년에 사갖고 쓰지도 않았어, 선풍기.
그러니까 막.
그거를.
아우.
왜 그래? 왜? 얘 깔아놔. 왜 그래? 그냥 깔아놓지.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 왜 그래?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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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카페트 왜 갖고 나가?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왜? 아니 이제 막 전화 받고 나갔는데 또?
아니 쟤 왜 저래? 아니 멀쩡한 카페트 또 왜, 왜, 왜 들고 나간대?
아니 그러니까 아니면 뭔 전화를 받았는데?
차에다 싣고 왔냐? 집에 가져가게?
어, 누구 갖고 라고 그러대?
집에다 갖다 깔게?
어?
자.
왜?
아,
뭐야?
이거 뭐야?
팔았어. 아, 힘들어. 아우.
뭘 팔았어? 이거를?
어, 바닥에 이거 하는 거.
왜?
어머 얘 좀 봐. 미쳤어. 이걸 이 돈 만 원을 왜 받아?
왜?
이게 얼마짜린데?
뭐 아니 조금
아니야, 팔았어. 만 원 주고.
왜 파냐고 그니까.
아니 너 아까 조금 전에 전화를 받더니 이거 팔라고 나간 거야 또?
나 그럼 가져, 이거?
아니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지만은 너
아니 내 건데 이거 이게 오만 원 같은 소리 하네.
얼마짜린데, 이거? 한 오만 원 정도 하잖아.
이거 하나에 십팔만 원인가?
십만 원?
이거 비싼 거야 말랑말랑.
십팔만 원, 무슨 십팔만 원이야. 엄마 요즘에 뭐
그걸?
응.
이것저것 뭐 사는데 생활비도 좀 보태 쓰시라고 내가 일부러 가서 파는 거야.
응.
아 누가 네 돈 만 원이 무슨 도움이 돼? 이거 요즘에 시금치 세 단 사면 만 원이야.
진짜야 십만 원도 아니고.
아이, 무슨 세단 사면 만 원이야.
아 시금치가 오늘도 이천 얼마씩
예?
아 얘 미쳤나봐.
받았어.
남이 왜, 왜 내 살림을 지가 다 갖다 팔어?
네네네네.
아 이거 돈 만 원을 왜 받아오냐고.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야.
네.
야 이거 왜 가지고 나가? 이거 왜 갖고 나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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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
아, 왜 가만히 있어?
왜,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이거 너.
아니 왜 가지고 나가냐니까? 말도 없이? 됐어. 아니 됐어 됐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내놔 내놔 놔두라고 하지마.
아니야, 나가. 아, 나가, 나가, 나가. 아, 나가, 나가. 아니, 사람아.
됐어 됐어 내놔 내놔 내놔.
어, 아, 아,
나 놔두라고. 왜, 왜 이래 얘가 진짜 왜 이래.
아니 이 비싼 거를 얘가 왜 이래 오늘 와서 왜 더위 먹었나 어찌.
아니, 지금.
아니 왜 이러니?
아니 왜 이러냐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예, 예, 여보세요?
저리 가.
어.
네네.
아니
아 정말.
아, 지금 내려갈 거예요.
정말로.
뭘 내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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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옷을 이거 비싼 거는데 이걸 가지고 와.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야 이거 비싼 거야. 이걸 왜 가지고 나.
아, 이거 얼마 주고 산 건데?
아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안 된다고.
그래도 야 공기청정기가 얼마나 비싸냐 한.
아니, 이거는 만 원에 내놓은 게 아니야. 비싸게 내놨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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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을 때 한 팔십만 원 백만 원 갔을걸?
그래도 얼마에 내놨는데? 아 몰라.
아니, 비싸게 내놨어.
어쨌든 간에. 아, 얼마에?
아니 얼마에 내놨는데 얼마에?
비싸게 내놨다니까.
아 그 됐어.
됐다고. 됐어.
야.
그 사람한테 그냥 가라 그래.
내가 이거 팔고 나서 엄마 돈 이렇게 주면 엄마 또 좋아할 정말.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아이고 이거 야 이거 지금 살라도 야 돈 야 한 칠팔십만 원 이상 줘야 돼.
됐어 됐어. 아니 이거 왜 엄마 살림을 지가 갖다 다
아이고 정말로 왜 그래? 아 오늘 날씨가 더운데 더위를 먹었나 어찌 그래?
됐어 어디다 놔둬.
어 아니 참말로. 야 그거 저 아저씨한테 지도 안 판다고 얘기해.
예, 예. 아, 죄송한데 지금 그 공기청정기는 못, 못 팔 것 같아요.
난리 났다고. 그럼.
네. 차비요?
아, 네, 잠시만요.
차비를 왜 줘?
왜 줘? 차비를?
아니, 아니 팔기로 했는데 안 팔고 그냥 가셔야 되니까 차비 달라고.
아이고 그런 경우가 또 어딨냐?
차비를 얼마를 달라고 그래?
얼마야? 네.
이거 갖다 드려.
얼마 드려? 삼만 원이요?
이거 갖다 드려.
뭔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더 줘봐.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네, 알겠습니다.
어디서 왔는데 삼만 원씩을 달래?
네.
아니야, 이거면 됐어.
돈만 원이면 되지.
삼만 원 달라는데?
왜 어디서 왔는데?
아이고 어디서 왔는데?
멀리 수원에서 오셨대.
아 수원에서 와서도 자기 차 들고 왔으면은 뭐 만 원이면 되지 그 기름값.
아, 그러니까 지금 팔아야 된다니까.
아니 그 왜 파냐고.
아, 그거 왜 네가 막 엄마한테 물어도 안 보고 엄마 물건을 내 살림을 왜 네가 주관하냐고.
삼만 원.
아까 이거, 이거랑 그 만 원짜리 뭐 줘봐.
만 원짜리 하나 어디 있어?
아 얘는 참말로 뭐 때문에
야, 다 가져가. 그냥 줘.
이만
아, 냅둬
그래가지고.
원으로 내가 얘기.
언니. 너 그 대신 그거 가져가고 엄마 거 당장 카페트랑 그 선풍기 갖고 와. 네가 사오던지 알아서 해.
아, 여보세요? 아, 아, 그, 뭐, 오셨어요?
뭐를?
네네네. 아, 저 어차피 지금 내려가야 되거든요.
왜?
아 뭘?
왜?
예, 예.
아, 뭐야?
어?
왜, 왜 그래?
뭐야?
네.
왜 그래? 야, 이거 고가구야. 이거, 이거 비싸게 줬어.
네네. 알겠습니다.
왜 그래?
지금 내려갈게요.
아, 이, 저, 이 내놔.
네. 아, 엄마 잠깐만 있어봐. 차비 주고 올게.
아니, 왜 가져가, 그거?
아니 저 좋은 거 사주려고 한 거 아니야?
아, 싫어. 나 사주는 것도 안 바래. 뭐하러 살림을 또 사?
아 그러니까 근데 멀쩡한 걸 왜 다 중고를 팔어? 중고로?
아, 바로 앞에 두고.
아니, 엄마 그 고가구 전화기는 왜 갖다 파는 거야?
야 다 작년에 저거 다 사, 좋은 거 사준 거야.
아니, 어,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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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다가 처박아 놓고 그래서
니는 니는
처박아놓은 거 아니야. 인테리어 해놓은 거야. 인테리어. 엄마는 그렇게 또 엄마가 다 그게 이, 이유가.
맨날 처박혀 있던데?
얘 뭐가 처박아놨어?
그 전화 되는 거잖아.
어, 전화 되는
전화 되는 거야.
어.
거야.
그래서 파는 건데?
그냥 각으로 그냥 고각으로 보는 거지.
고각으로, 그러니까.
한 십오만 원 이상은 받아야지.
모르지.
그렇게 받아야 된다고?
그럼 저게 동이야. 그 저기가 그 만들어진 게 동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너 알긴 하고 갖다 팔았어?
아니, 왜 그건 엄마가 되게 아끼는, 아끼는 전화기야.
진짜 저거 진짜 내가 얼마나 아끼는 건데 그거?
그냥 구석에 처박아놓은 게 아니라 인테리어로 소품으로 해놓은 거야.
응.
또 만 원이야?
얼마 받아와서 그래?
아이고 정말 돈 만 원, 뭐, 저기 돈 만 원도 잘 받아와.
진짜야. 아 괜히 쓸데없는 데 갖고 택시비인가 무엇인가 차비 너 돈 이만 원 딱 쓰고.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백만 원에 올렸단 말이야. 백만 원에 사간다 그랬단 말이야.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네.
네가 그때서면
어떻게 정신 나간 사람이 백만 원 주고 공기청정기.
이십만 원, 이십만 원.
<laughs>
야, 우리를 바보로 아냐?
엄마.
아니, 누가 백만 원에 저걸 사가.
저거
또라이 아닌 이상.
사와.
에이.
어디 가서 구해오던 사오던.
어 그러니까.
내가 엄마 거 다 팔아주는 거야. 엄마 막 이렇게 지저분한 거 싫어하잖아.
아무리 싫어해도 그렇지 있어야 될 선풍기는 갖다 놓으면 팔면 안 되지.
야, 지저분한 것과 필요해서 있는 것과.
예. 네네네.
뭘 또 왜 전화 받아? 겁난다 야 전화 오면.
아, 밑으로요? 엘리베이터 올라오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예, 같이 들어드릴게요. 네.
왜? 뭐가 온대?
뭐야? 무엇이 왔어?
뭐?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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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봐.
왜? 왜?
뭐, 뭐, 왜 그래 또?
왜 그래?
이것 좀, 이것 좀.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놔봐. 아이.
왜?
아니 왜 그래?
아, 얘, 얘가 미쳤다.
아, 나와봐, 나와봐.
야, 왜, 왜, 왜 그래?
왜?
아야야야야야, 이건 안 되지.
이거 보가고.
아니야, 나도 너 왜 그래?
아, 뭐가, 야야야, 이거는 얘, 얘 안 돼, 야.
왜?
왜 그래?
아, 이거는 니네 엄마가 얼마나 아끼는 건지 아냐?
저리 가. 아니 엄마 살림을 왜 네가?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니 저리
이거 너,
아니, 올라오신대, 올라오신대.
가. 아 됐어, 가라 그래.
아유, 됐어, 됐어. 야, 이거 강남 어디 가서 사온 거야, 니네 엄마가 구해와서 백화점 가서.
이거 얼마짜린데?
아 됐어.
아이고, 됐어, 됐어. 이런 거.
아니, 이거 내가 올렸어, 인터넷에 천만 원에.
어? <laughs> 에라이, 천만 원을 누가 사?
말 되는 소리. 천만 원이면 내가 지금 당장 판다.
야야야, 이거, 이거라도 챙겨.
팔지 마.
안 팔어.
안 팔아야지, 천만 원이면.
네가 말 같지 다 뻥이야.
그럼 뻥이지. 야, 이거 뭐셔?
말. 아니 또 내가 어떻게 또 들고.
<laughs>
너 오늘 더운데 애쓴다.
너, 너 왜 그러니 오늘?
야 어떻게 왜?
아니, 내가 똑같은 걸로 구해온 거지.
어디서?
아유, 다 갖고 왔지?
<laughs> 이거 있었어?
어, 다 갖고 왔어.
아이, 전화기나 뭐.
봤어?
전화기
전화기. 너 전화기.
빨리 갖고 와, 얼른.
아, 누가 버린 건 줄 알고 주워 가져왔어.
이런 씨 빨리 갖고 와.
아니, 없던데, 저런.
얼른 갖고 와.
이게 얼마나
빨리 가. 가봐 얼른.
아니, 없어, 없어.
아 그럼 어떡해.
아이고, 어디다가 놔, 어디다가
야 가서 빨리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보긴 해라.
물어봐.
어?
어, 어디다 일 등에다 놨다며.
혹시 못 봤냐고. 어, 얼른 가봐.
아,
어, 아이고, 참말로.
아유 어제 나도 깜빡했는데 하도 숫자가 많으니까 다 갖고 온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다 들고 가더니 세상에. 왜 그런다니. 너 지, 지가 네가 저렇게 이쁘 좋아하는 거로.
어?
어?
어, 찾아왔네?
어머, 야야. <laughs> 어디서 나? 아니, 여기 문 앞에서 있다가 갖고 온 거냐?
찾았네. 됐어.
정말로.
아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